네, 오늘은 이제 화조원 왔습니다. 화조원. 여기서 이제 주차를 하고요. 이제 입장권을 끊고, 화조원은 이제 말 이제 제목 그대로 꽃하고 새 그런 관찰한 곳인데, 와보니까 이제 새하고 꽃만 있는 곳이 아니라 양이나 알파카 뭐 이런 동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독수리. 이게 독수리? 수리 아니야?
독수리.
검독수리, 검독수리. 멋지다. 검독수리. 준영아. 준영아, 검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와봐.
안 맺는다.
안녕. 안녕. 너도 안녕. 알파카. 안녕. 오리 먹이 주는 거. 오리 먹이 주는 거.
아, 그럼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저희 토끼 먹이편 먼저 안내해 드릴 거니까 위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여기는 이제 새별 카페라는 곳이고, 옛날에 이제 그린 리조트 호텔을 리모델링해서 만든 곳이거든요. 여기 이제 그러니까 베트남 음식점 있고 이제 카페인데, 이제 밖에서 보기에는 엄청 허름해요. 허름한데 안에는 시설이 잘 리모델 잘 돼 있습니다.